여러분 반갑습니다. 조선남자 대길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혹시 하무카츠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일본 음식이라고 하는데 돈가스 안에 돼지고기 대신에 슬라이스 햄을 넣어가지고 만드는 까츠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이 스팸으로 까츠를 만들어가지고 햄까츠라고 불리죠. 근데 이 일본 하무카츠는 요 슬라이스 햄을 이용해가지고 약간 이 크레이프 케이크처럼 속이 겹겹이 쌓이는 그런 카츠라고 합니다. 스팸 카츠는 약간 상상이 되잖아요, 맛이. 우리가 흔히 먹는 그 짭짤한 스팸 씹는 맛이랑 바삭바삭한 그 돈가스의 식감. 근데 이 슬라이스 햄을 겹겹이 쌓았을 때는 약간 식감이 다를 것 같거든요. 요거 오늘 마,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독하기!
자, 먼저 이 슬라이스 햄은 지에스 이십오 씨에서 구매했고요. 요게 지금 원 플러스 원 행사 중인데 가격이 이천팔백 원이거든요. 그럼 하나에 천사백 원 꼴이란 말인데 굉장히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 치즈는 서울우유에서 나온 쭉 늘어나는 체다 치즈로 준비를 했고요. 이게 제가 이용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쭉 늘어나지 않더라고요. 광고 보면은 뭐 굉장히 쭉 늘어나더. 그리고 돈가스만 먹으면 심심하니까 요 양배추로 채 썰어가지고 샐러드 만들어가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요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넘겨버려!
오늘은 햄카츠 두 개만 만들 거니까 계란도 두 개 정도만 넣어줄게요. 그리고 계란에 후추 좀 뿌려주고 소금도 살짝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싹 풀어주자. 자, 그리고 슬라이스 햄은 열 매 백 그램이라고 써있는데 요거 다 겹치면은 두께가 얼마 정도 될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모서리 보면 뜯는 것도 쉽게 뜯도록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싹 뜯어가.
아하!
오, 쉽다 쉬워. 아, 요거 스팸 같은 햄이 아니라 그 샌드위치에 생으로 넣는 햄 아시죠? 그 햄이랑 똑같네요. 자, 장갑 끼고 햄 한번 겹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거 두께는 좀 얇은 편이네요. 요거 다섯 장씩 소분해가지고 한번 겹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막 찢어진다, 얇아서. 자, 다섯 장. 하나, 두 개, 세 장, 넷, 다섯. 오케이. 이거 다섯 장씩 겹쳐놓으니까 요거 돈가스 만들기에는 조금 얇은 것 같네요. 요거 그냥 열 장으로 해가지고 하나로 만들겠습니다. 자, 요거 열 장 두께 약간 두꺼운 것 같기도 한데 요 정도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하나는 치즈 넣어서 다섯 장 깔고 그 위에 치즈 넣겠습니다.
아니다, 치즈 두 장 넣자. 많이 넣어야 쭉 늘어나는 거 아이가? <laughs> 그 위에 다시 햄으로 덮어주고. 야, 이것만 엄청 두툼하겠는데? 야, 확실히 치즈를 두 장을 넣어서 그런지 두께가 엄청나게 비교가 되네. 아, 요거 괜찮겠나? 자, 그리고 양배추는 최대한 얇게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돈가스에 들어가는 양배추는 얇게 썰어야 맛있더라고요. 자, 양배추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왔습니다. 얄팍하게 아삭아삭 하겠다잉. 자, 빵가루는 그냥 오뚜기 빵가루고요. 요 건식 빵가루입니다. 그리고 밀가루도 준비해주고. 오케이. 돈가스는 보통 튀기거나 아니면 굽는 방식으로 요리를 하는데, 보통 가정집에서는 튀김은 좀 힘들고 프라이팬 같은데 기름 넉넉하게 두르고 굽잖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솥뚜껑에 기름 좀 넉넉하게 둘러가지고 굽는 방법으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름 넉넉하게 싹 둘러주고. 아따, 또 한 통 다 써붙네. <laughs> 아 참, 여러분 집에서 보통 요리할 때 가장 힘든 게 불 조절이잖아요. 불 조절 잘못해가지고 뭐 다 타거나 또 안 익거나 그럴 때는 여러분 일단은 무조건 온도를 낮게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불 세게 해놓고 높게 시작해버리면은 답이 없습니다. 일단 요거 중불로 일 분 정도 불 켜놨는데 빵가루 살짝 떨어뜨려가지고 온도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요 빵가루를 떨어뜨렸다가 일 초 뒤에 올라온다. 요 정도면 딱 된 거거든요. 근데 넣자마자 영 점 일 초만 올라오거나 바로 갈색으로 색깔이 변하거나 이러면은 잠깐 불 끄시고 온도 낮추신 다음에 다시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저는 온도 다 올라온 것 같으니까 요거 바로 묻혀가지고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밀가루 묻혀주고 요 가장자리 부분도 꼼꼼하게 묻혀줄게요. 한 번 탈탈탈탈 털어주고 그 다음 계란, 마지막으로 빵가루 갑니다. 빵가루 묻힐 때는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약간 고양이들 막 꾹꾹이 하듯이. 그리고 요놈은 치즈 햄카츠, 계란, 빵가루, 자, 햄카츠 들어갑니다.
자, 한번 뒤집어 보자. 야, 색깔 괜찮다. 이거 빵 사이에 넣으면 약간 그 돈가스 샌드위치 비주얼인데. 자, 요거는 햄만 넣은 거잉. 자, 세팅해봅시다. 돈가스 소스 넣어주고, 불닭 소스 좀 섞어주자. 그리고 마요네즈, 케첩, 뭐야. 그리고 아까 썰어놓은 양배추. 요 드레싱은 분짜 소스로 한번 오늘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원액에서 짜니까 조금만 뿌려줄게요. 오케이. 야, 뭐 치즈가 벌써 이 마중 나와있노. <laughs> 자, 요 치즈 먼저 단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라온나 임마. 야, 요 치즈를 두 개나 넣었는데 이거밖에 없어? 안에 숨어있나? 그럼 눌러볼까? 아, 뭐 육즙 같은 게 줄줄 새긴 새네. <laughs> 자, 그리고 요거는 햄만 넣은 겁니다. 야, 요렇게 겹겹이 있는 햄카츠는 처음 보신다 아닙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 일본식 요 하무카츠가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야, 요거 맛이 어떨지 뭐 상당히 궁금합니다. 요거 빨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햄만 들어간 거 먼저. 아, 또 냄새 좋네. 음. 야, 여러분 이거 스팸 카츠랑은 또 다른 맛이네요. 여러분 초밥도 그 밥 사이에 공기 넣어서 만드는 공기 초밥 아시죠? 미스터 초밥에 나왔던 약간 요 녀석도 그런 느낌입니다. 요 햄 사이사이에 공간이 있어가지고 약간 이 공기 햄카츠라고 해야 되나? 야, 요거 식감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요번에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아하. 여러분 이 햄 자체가 간이 상당히 약해요. 그래서 혹시나 이 햄을 이용해가지고 만드실 분들은 햄 사이사이에 소금 후추 밑간 살짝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계란 넣어줄 때 소금 후추를 좀 넉넉하게 넣어주셔도 되겠다. 야, 요거 맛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요 분짜 소스 샐러드에다가 마요네즈 살짝 묻히가 약간만 사라다 느낌으로. 야, 이 분짜의 마요네즈 약간 좀 언밸런스한 조합이긴 한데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데? 음, 딱 먹자마자 약간 입에서 베트남의 향이 막 올라옵니다. <laughs> 자, 그 다음 요 치즈 들어간 놈으로 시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무것도 안 찍고.
음. 야, 이거 확실히 치즈의 풍미가 팍 올라오네. 그리고 치즈에 간이 되어 있어가지고 요거는 살짝 짭조름합니다. 아까 또 햄만 넣은 거랑 다르네. 야, 요거는 짭조름하게 딱 맥주 안주인데? 그래서 준비한 요 코끼리 한 마리 필라이트만 한 캔 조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쓰고 다니는 것도 힘드실 텐데 오늘도 업무에 노고가 참 많으셨습니다. 다같이 시원하게 맥주 한잔 합시다. 오늘도 고생한 우리들을 위하여! 아... 야, 그래도 일본 요리 뭐 다 와사비 올려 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 와사비 싹 발라가 한 입. 야, 이거 와사비랑 같이 먹어도 괜찮네. 야, 이거 또 짭짤하게 또 맥주 먹어야 되는데 이거. 아, 야, 이거 맥주 먹으니까 또 안주 먹어야 되나? <laughs> 이러면 무한반복 아이가. 여러분, 이거 재료도 구하기 쉽고 집에서 만들기도 상당히 쉬운 편이거든요. 요거 한 돈가스 몇 개 만들어가지고 냉동실에 얼려놨다가 후라이팬에 한 개씩 구워 먹어도 간편하고. 야, 요거 요거 물건이네. 아, 그리고 요거 술 안 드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 튀겨가지고 딱 사이즈 네모났잖아요. 그 샌드위치 빵, 그 샌드위치처럼 빵 사이에다가 넣어가지고 먹으면 막 돈가스 샌드위치 막 기가 막히겠다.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은 일본식 하무카츠라는 음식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야, 요거 짭짤하게 담백하게 맛이 괜찮았습니다. 야, 요거 시간 되시면은 만들어가지고 맥주 안주나 요 샌드위치 만들어 먹는 거 어떠신지요? 자, 오늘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야, 오늘 하무카츠 만드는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그럼 대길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
오늘만 맥주 시원하게 빨고 자야겠다. <laughs>